필리핀에서의 보다 원활한 사역을 위해 필리핀 목회자 컨설팅 연구소가 출범했습니다.
필리핀 복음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윤여일 통신원입니다.
미래 목회와 선교 전략을 세우기 위한 세미나가 한국의 목회자 컨설팅 연구소가 주관한 가운데 마닐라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80여 명의 한인 선교사가 함께 참여해 진행된 세미나는 보다 전략적인 선교와 목회에 대한 컨설팅을 중점으로 진행됐습니다. 주 강사인 김성진 목사는 목회와 선교도 지혜롭게 이뤄가야 된다며 논리력, 통합력, 분석력을 접목한 전략적 사고에 대해 강의를 이어갔습니다.
목회와 교회를 이제 어떻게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인가를 계속 연구해서 또 지혜를 모아 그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그것에 대한 분석 결과를 제시해주고 교회가 쉽게 방향을 따라서 갈 수 있도록 그런 돕는 사역을 하는 것이 이제 MSC의 가장 핵심적 사역입니다.
2001년부터 시작된 목회자 컨설팅 연구소는 올해 필리핀 장로교 신학대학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 사역을 확장해 나갑니다. 필리핀 목회자들을 교육하는 과정에서 목회 컨설팅 교과와 학과를 개설하여 현지 목회자들을 더욱 체계적으로 훈련시키기 위함입니다.
이 학교와 잘 연계해서 정말 선교사님들의 양적인 성숙도 또 질적인 성숙도 도모할 뿐 아니라 현지 목회자들에게 새로운 교회적 비전들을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MSC in Korea and PTS help our churches in the Philippines. And since we have other international students, we can bring this ministry in other countries. So this is what I look forward on how we can grow together as PTS partnering with MSC Korea. Praise the Lord. Hallelujah.
필리핀에서의 보다 원활한 사역을 위해 필리핀 목회자 컨설팅 연구소의 출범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장으로 취임한 이용진 목사는 필리핀 한인교회와 현지교회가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성공적인 목회를 이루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현지 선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알리고 사역자를 양육하는 데 그 역할을 감당해 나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열막을 품는 모든 선교사들에게 새로운 선교의 패러다임과 그리고 선교 전략 분석을 통해서 그 지역에 맞는 그런 선교를 펼쳐나가고 현지 목회자들을 잘 양육해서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그런 현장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비전입니다.
필리핀 현지 선교에 전해질 목회 전략과 방법을 통해 필리핀 교회가 부흥해 가길 기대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CTS 뉴스 윤여일입니다.